웨인 없고. 와, 진짜 어디 숨었어요? 미친 미친. 자, 찾을 수가 없네.
백스 클리어 했나?
백도 안 봤어.
백스는 나갔을 거라 아까 19분 대였거든요 그때. 나갔을 거라서 안 봤는데.
우리 클리어는 반대 방향으로 도나 얘? 어디?
아들? 아, 거기 있었어요?
뭐야 씨발.
개레전드네. 근데 바로 안으로 들어갔는데 거기.
예린이 주차장 담당일 뿐이네.
아니, 어떻게 맨날 예림님이 발견하냐?
<laughs>